네, 안녕하세요. 쿠키바닥입니다. 이번에 해볼 영상은 시청자 미션 클리어. 그치만 오늘은 할 수가 없네요. 사이다이트님이라는 분이 수중도시를 만들어 달라고 했는데 여기는 물이 없습니다. 잘 보세요. 맞네. 그치만 수중도시는 엄청 크기 때문에 못합니다. 그리고 보상이 석영블록이라니. 석영블록은 좋긴 하지만 또 시티라고 써주지를 않았네요. 자세하게 적어주세요. 미션이 주실 거면. 뭐 어쨌든 오늘 해볼 영상은 시청자 미션 올클리어인데요. 시청자 미션 마을 만들기 한번 해보았는데요. 해볼 건데요. 제가 이거 안 했죠? 그래서 제가 이거 찍으려고 지도도 갖고 왔습니다. 뭐 어쨌든 해보도록 하죠. 저는 그냥 내키는 대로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내키는 대로 그냥 돌을 만들지 말고 다른 거 한번 만들어보도록 하죠. 한번 이 아저씨 노숙자인데 한번 직접 만들어 드릴까나? 빠가로 빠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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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가. 또다시 걸렸다 한다. 에이, 아저씨 잘못했어요. 죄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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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한 번만 봐주세요. 어쨌든 그냥 해보도록 하죠. 고자를 팍! 퍽 퍽 퍽 도끼로 훅 찍어버리. 미안. 그러면은 삽으로 팍 찍어버릴 거야. 빡빡빡빡. 곡괭이로 빡 부셔버릴 거야. 아니면 도끼로 찍어. 죄송합니다. 가자. 남자가 제일 아파하는 부분은 고장입니다. 그리고 이제 미션 보상으로만 받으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나무를 캐고 있으려고요. 오늘은 건축할 재료 구하기입니다. 빠빠빠빠빠빠빠빠빠. 먼저 나무부터 좀 구하죠.
길 안 잃어버리게 지도도 갖고 왔음. 아, 이거 왜 이러냐. 오, 모래다. 우리 할 때 필요한 거. 망한. 먼저 곡괭이로 이거부터 캐죠. 석탄이다. 철도 있네. 그리고 이건 인챈트 됐습니다. 나 돌고래로 왔는데. 이 정도면 됐다. 바로. 또 보자. 돌아가야 하네. 이렇게. 여기, 아. 비 온다. 효과 한번 맞추러 가자. 텍스처 팩? 응? 할 거 없네. 텍스처 팩이. 팩이. 많이 구하는데, 나. 까먹고 있었어. 맞다. 바로.
아, 됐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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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지도는 갖고 있고. 밤 됐네. 자주 일단. 됐다. 비 그쳤나? 아니네, 안 그쳤네. 뭐 그럼 나무를 캐고 있죠. 아, 그리고 스킨은 원래 스킨으로 복귀했습니다. 그냥 이게 낫더라. 난. 시청자분들이 결정해주세요. 나루토 스킨이 나은지 유령 스킨이 나은지. 저는 이게 더 좋더라고요. 분홍색 나왔네. 안돼, 안돼, 안돼. 좀 멀리 가가지고 지도나 찍어자. 가자. 멀리 멀리 여행을 떠나는 거야. 와, 저기 마을 만들기 좋은데? 따. 어디 보자. 이렇게 하면 좋지. 이것도 있고 말이야. 여기가 좋은 곳이네. 아니, 저기 평지가 있었거든요.
It's final exams week, and that means two things. The library is packed.
잠시만요. 예, 머리 바꾸고 왔습니다. 어디가 집이었지? 저기였지. 그럼 나무 좀 캐다 와야겠다. 뭐 나무 캐러 온 거지만 말이야. 오늘은 참 재밌는 날이 될 것 같아. 저기에 물이 있나?
Playing shadow games, turn out the lights. Ooh, time for a 'cause the
노래 안 좋네. 바꾸고 오죠. 네, 바꿔갔습니다. 이것 좀 바꿀까? 폭죽이 좀 약한데. 폭죽 이렇게 만드는 법 많이 알고 있습니다. 내일 바꾸도록 하죠. 내일도 이 컨텐츠 진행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미션 많이 써주세요. 미션 안 써주면 뭐 내일 안 할 거야, 이거. 시청자 미션 많이 만들기. 아, 이거 그냥 끝내버릴까? 재미없는데. 뭐 시청자분들이 좋아하면 계속하고 싫어하면 그만하고. 뭐라고요? 하는 게 좋다고요? 알았어요. 특별히 내가 더 해주지 뭐. 죄송합니다. 이제 철건 내고. 그새 비가 그쳤네. 이놈이 어디서 나한테 도망치려고. 너도 도망치지 마 좀. 맞다, 어제 내가 때려놓은 거지. 맞다, 배고픈데. 잠시만. 왜 평화로움이야? 쉬움으로 해야지. 뭐냐? 돼지고기 주네. 사과다. 피해서. 잠시만, 이거 왜 있어 나한테. 이건 필요 없는 것 같아. 양고기 나올 줄 알았는데. 아, 맞다. 버전 엄청 낮지. 그냥 하자. 더 상자 같다 이거. 큰 상자네. 응, 맞다. 석탄 다 썼지. 그냥 나무로도 굽지 뭐. 하나로면 되겠지. 와.